네, 반갑습니다. 라이버스트입니다. 현재 Warframe 잠깐 업데이트를 하고 있어요. Warframe 복귀하려는 건 아니고 Warframe을 언제였지? 마지막으로 영상 찍고 한 번도 안 들어갔어요. 그때 영상 한 번 찍고 그래서 거의 한 3월인가 4월에, 이때 4월이죠. 4월 1일 그때 영상 찍고 거의 한 두 달 동안 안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있었던 근황들 그리고 다른 이야기들 몇 가지를 좀 나눌까 합니다. 일단은 워프레임을 접으면서 저한테 있었던 가장 좋은 영향이 뭐냐면 시간이 많이 늘어났고요. 돈이 많이 안 빠져나갔어요. 일단 여기서 얘기를 할게요. 제가 워프레임을 원래 이제 플레이를 한다고 하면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야 되니까 Warframe 프라임 액세스가 나오면 바로바로 지르고요. 프라임 액세스 말고도 플래티넘 세일이 뜨면은 바로바로 질러주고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못해도 플래티넘 50% 세일은 한 달에 많이 뜨면 두 번도 뜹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떴을 때 제가 한 50불짜리는 지르니까 이러면은 100불이 빠져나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프라임 액세스가 대충 140불인데 150불로 잡읍시다. 150불로 잡으면 이것도 달달이 빠져나가는 수준이에요. 사실 3개월에 한 번씩이지만. 그리고 텐노콘도 제가 항상 강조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제가 직접 방문할 수 있으면 하겠다 했는데 올해는 또 코로나 사태 때문에 그거에 대한 것도 좀 많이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이 좀 그렇죠, 상황적으로. 그래서 사실 미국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밖에 나가지 말라는 얘기가 3월쯤부터 이제 돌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저도 이제 2월부터는 거의 안 나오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서 워프레임의 플레이를 확 줄여버리니까, 그러니까 거의 안 하다시피 하다 보니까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제 몇 가지만 얘기를 할게요. 일단은 제일 첫 번째로 닌텐도 스위치 게임을 하는 시간이 늘었습니다. 원래 닌텐도 스위치 연결하는 거 귀찮아서도 이유가 있는데 그거 말고도 할 시간이 안 나와요. 일단 기본적으로 워프레임을 하게 되면 제가 아침에 눈 뜨자마자, 그러니까 주말처럼 아무것도 없는 상황을 기준으로 봤을 때 눈 뜨자마자 바로 컴퓨터 앞에 앉아서, 물론 씻고 올 수도 있고 밥을 먹고 올 수도 있지만 거의 바로 컴퓨터 앞에 앉아서 자러 갈 때까지 Warframe 돌립니다. 하루 한 끼만 먹어요, 저는. 이렇게 게임을 돌리는데 그렇게 해도 워프레임은 사실 할 게 많은 게임이에요. 워프레임뿐만이 아니라 파밍 슈터든 RPG든 이런 게임들 다 마찬가지로 할 게 많습니다만은 요거에 대한 할 게 확 줄어버리니까 그만큼 남는 시간이 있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일단 몬헌 몬헌 아이스본 나오자마자 제가 그 뭐야 저거 엔딩 보고 하루 만에 엔딩 보고 엔딩 다 보자마자 바로 이제 인도의 땅 가가지고 이제 제가 필수로 7레벨 찍어야 되는 구간을 이틀인가 3일 만에 찍었어요. 그때도 워프레임을 한참 좀 쉬면서 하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몬헌 했는데 몬헌도 지금 할 시간이 엄청 늘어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간간히 보여드리면 일단 위쳐, 여기는 풀타임이 짧을 거예요. 왜냐면 모드 깔아서 하기 때문에 뭐 그래픽 모드라든지 여러가지 편의성 모드 몇 개 깔아서 하고 있는데, 위쳐도 지금 스토리 거의 엔딩 근처까지 갔습니다. 위쳐 할 시간도 늘었고, 원래 위쳐 사놓은 거는 재작년에 세일할 때 한번 샀을 거예요. 트릴로지로 사고 DLC를 작년에 전부 다 샀는데 그거를 2020년이 돼서야 플레이하고 있죠. 이 게임도 출시된 지 5년이 지났는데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뭐 타워 나이트 꾸준히 하고 있고, 로켓리그, 원래 로켓리그 2014년도에 그때 이제 할 때도 많이 안 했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왜 많이 안 했냐 하면 시간이 안 났어요. 그때 워프레임도 할 시간이 없는 상황에서 로켓리그 할 시간이 없으니까 몇몇 게임을 줄이면서 자연스럽게 아 재밌다 재밌다 하는데 안 하게 됐죠. 뭐 물론 안 하게 된 이유가 그 박스 업데이트 때문도 있는데, 그 이전까지는 한 주에 2시간 이상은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것도 이제 안 하다가 최근에 이제 뭐 복귀해가지고 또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워프레임 안 하니까 시간이 늘어나니까 할 시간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추억의 게임이죠. 인사쿠아리움, 인사니쿠아리움이구나. 아무튼 요거 아시는 분 많이 없을 텐데 요것도 최근에 이제 구매해서 하고 있고, 뭐 아무튼 그 다음에 이제 뭐 다른 거 하면은 포아너도 오랜만에 했었고, 그 다음 카스도 오랜만에 이제 해보고 있고, 예, 카스에서 칼스킨 떠가지고 500불 꽁으로 벌었다는 것 때문에 이제 지금 보시면은 회색으로 돼 있는 사놓고 안 깔려있는 게임들 많을 거예요. 그 다음에 뭐 페이데이 2, 이것도 아는 분이 페이데이 도전과제 때문에 제가 이제 뭐 같이 하면서 또 이제 깊게 입문하다 보니까 나름 재밌는 것 같아요. 페이데이 현재 다시 업데이트 재개했고, 그 다음 페이데이 3가 지금 이제 리드 프로듀서가 이제 참여하면서 개발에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페이데이도 할 시간이 있고, 그 다음 제가 클릭은 못하지만 AI 소녀, 요것도 이제 뭐 원래 이런 약게임도 할 시간이 없었어요. 사놓고 안 하고 이런 경우가 많았는데 이런 게임도 할 시간이 늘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것도 이제 집 짓는 재미가 있어가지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아는 분들이랑 프로젝트 윈터 이것도 재밌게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하이디도 사놓고 못하고 있던 게임인데 요것도 재밌게 이제 플레이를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레식이나 이런 게임들 다 넘어가고, 다크소울도 오랜만에 또 해봤고, 레데리도 워프레임을 끄니까 할 시간이 확 늘어나더라고. 그래서 레데리도 좀 즐겼어요. 이거 최근에 한 10시간 정도 했는데 26시간밖에 안 지키네요, 버그 때문에. 아무튼 난 팔라딘즈도 했었고, 그 다음에 뭐 러스트도 뭐 좀 썩 유쾌하진 않지만 꽤 플레이를 했고, 아무튼 워프레임 하는 시간을 줄여버리니까 할 수 있는 게임의 수가 막 늘어난다는 거를 체감을 막 해요. 난 프리 서버지만 엘리샤도 해봤고, 그래서 최근에 워프레임에 데스티니 유튜버 분들이 많이 넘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데스티니의 무기나 장비의 유통기한이 생기면서 게임을 지속할 만한 그런 동기부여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제가 이제 판단을 했는데, 실제로 그게 다른 유튜브나 스트리머 분들한테도 영향이 갔나 봐요. 그래서 많이 접고 워프레임으로 넘어오시는 상황인데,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조언은 뭐냐면 워프레임보다는 많이 라이트할 거예요. 제가 이제 얘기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이 그겁니다. 제가 데스티니를 한국에 계신 분들보다는 오래 했어요. 전 출시 초기부터 했기 때문에 얘기해 드릴 수 있는 거는 확실히 데스티니보단 라이트합니다. 라이트하고 플레이 타임을 데스티니만큼만 쏟아 부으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게 많더라, 만렙 찍을 수 있다, 이런 용기를 조금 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르게 얘기하면 데스티니처럼 플레이 타임 오지게 잡아먹는 게임에 부담이 갔다고 하시면 그 부담은 덜하지만, 일단은 제가 유튜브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빡시게 해가지고 시간이 안 났던 거지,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용기를 가지세요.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조언은 여기까지인 것 같네요. 아무튼 그래서 워프레임 접고 진짜 말 그대로 좀 많이 편해졌어요. 제가 다시 얘기해 드리지만 유튜브를 하면서 워프레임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강박증 비슷한 게 좀 시달렸어요. 그 강박증 때문에 도저히 이제 워프레임을 해도 재미를 못 느끼는 상황이었는데, 확실히 한번 쭉 접고 다른 거 하다 보니까 나름 편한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게 닌텐도 스위치, 이것도 잠깐 연결해서 보여드리면, 이게 지금 뒤쪽에 그게 있으니까 아유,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지? 아무튼 뭐 얘기 계속하면, 자, 그래서 뭐 요것도 요즘에 좀 시간이 많이 나요. 보면 이제 뭐 어떤 오디세이 요것도 이제 사서 해보고 있고, 뭐 태고의 달인도 제 생일 선물로 북을 선물 받았어요. 이 타타콘 이거를. 그래서 이제 좀 재밌게 하고 있고, 지금이 오전 5시라서 못 하고 있습니다. 이제 6시부터는 제가 해요. 아침이니까. 집에서 이제 또 6시면 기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때 좀 하고, 그 다음에 동숲도 정말 재밌게 하고 있고, 그냥 갈거는 어젠가 아래껜가 아무튼 그때 사가지고 안 해보고 있고, 해봤어요. 해봤는데 튜토리얼만 깨고 안 하고 있고, 아무튼 뭐 스플래툰 내일인가 이제 이벤트죠. 이벤트 때 이제 또 방송까지 킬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영상 올라갈 때쯤엔 방송 이미 했을 거예요. 하고 있거나. 그 다음에 슈퍼마리오 메이커 2, 뭐 스매시, 포켓몬도 했었고, 킹즈도 했고, 링피트도 했고, 마리오 테니스, 마리오 카트, 마리오 카트도 진짜 재밌게 하고 있는데, 뭐 아무튼 그래서 뭐 진짜 워프레임 안 해버리니까 할 게 엄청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만약에 워프레임 유튜브를 재개한다고 하더라도 예전만큼 워프레임 관련 컨텐츠가 많이 올라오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쭉 쉬면서 고민을 해봤어요. 내가 워프레임을 계속 해야 되는지 아니면 다른 게임을 해야 될지. 일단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건 그건 것 같아요. 저는 뭐 워프레임을 좋아하는 것 이전에 다른 게임들을 훨씬 더 재밌게 많이 했던 기억이 있어요. 워프레임은 어디까지나 약간 그런 느낌이야. 내가 이 직장을 좋아하고 이 직장에서 좀 오래 근무하고 싶다라는 느낌이고, 다른 게임들은 약간 취미로 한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근데 사실 사람이 그렇잖아요. 아무리 자기가 좋아한다고 해도 그거를 직업으로 가져버리면 거기서 약간 부담이 돼요. 반대로 내가 뭐 썩 유쾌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거라고 하더라도 취미로 잡아버리면 한없이 재미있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워프레임 만약에 복귀를 해도 예전만큼 빡시게 영상이 올라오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뭐야 저거 이번에 나온 티타니아 프라임 액세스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리뷰도 안 할 예정입니다. 뭐 필요하면 제가 그냥 뭐 액세서리 팩은 살 수 있겠죠. 액세서리 팩은 사겠지만 액세스를 전부 다 지르면서 이렇게 할 것 같지는 않아요. 거기에 대한 부담도 큰 편이고, 여러 가지로 최근에 이제 또 고민이 많이 됩니다. 일단 워프레임으로 빠져나가는 돈이 없으니까 그만큼 그 돈을 다른 데 투자를 할 수 있게 됐어요. 뭐 잠깐 보여드리면 태고의 달인 요런 거 음악 돈 주고 사야 되는 게 있어요. 그런 거 이제 사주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확실히 그게 조금 더 저한테 있어서는 좀 부담이 덜한 것 같아요. 지금까지 워프레임에 몰빵을 해야 된다는 어떤 강박에 시달렸고, 워프레임을 하다가 이제 뭐 게임 끄고 자면 진짜 꿈에서도 워프레임을 할 정도로, 이게 뭐 좋게 보면은 그만큼 열정을 가지고 한 거지만 이게 썩 꿈이 유쾌하지 않을 때가 많거든요. 이게 좀 악몽이죠, 악몽. 뭐 예를 들면은 성유물을 닦았는데 원하는 성유물이 안 나오는 꿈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출격이 터져가지고 결국에는 성공을 못한다든지, 이런 뭐 유머벨 수준으로 되는 그런 꿈도 있고, 그거 말고도 뭐 여러 가지 좀 안 좋은 꿈을 또 많이 꾸기도 하고, 잠자리도 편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매일마다 자면은 꿈에서 워프레임 막 계속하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잠을 자도 잔 것 같지가 않고 눈을 뜨고 또 하는 게 보면 워프레임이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24시간 워프레임만 하는 그런 기계가 됐다라고 느끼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부담이 줄어서 좀 마음적으로는 편합니다. 마음적으로는 편한데 지금 또 고민이 돼요. 결국에는 내가 다시 워프레임을 해야 될지 아니면은 지금 이렇게 쉬는 게 맞는 건지. 왜냐면 결국에 워프레임을 복귀를 한다고 치면 거기에서 또 부담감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있고, 그렇다고 지금을 또 유지하기에는 워프레임 영상을 보려고 오신 분들한테는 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좀 죄송하잖아요. 최근에도 워프레임 관련 영상에 댓글이 달리곤 합니다. 제가 여기 답변 드리곤 하는데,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심적인 고민이 조금 가더라고요. 그래서 뭐 고민이 됩니다. 지금 어떻게 할지. 뭐 제가 이제 워프레임이나 다른 거라고 해도 뭐 그걸 직업으로까지 할 거는 아니고 한데, 그렇다고 해도 뭐 부담이 아예 안 가는 건 또 아니기 때문에 뭐 아무튼 그렇네요. 그래서 최근 근황은 잘 지내고 있습니다. 집 밖에 안 나가고, 방송 제목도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하는 캠페인에서 방제가 바뀌었어요. 사회적 거리두기를 잘 지키는 방송으로 바꿨는데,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요즘 사태가 사태다 보니까 최대한 안전하게 집에서 여러가지 게임 즐기면서 보내시기 바라고, 워프레임은 일단은 뭐 아는 분이 뭐 할 생각 있냐 해가지고 일단 다시 깔곤 있는데, 뭐 지우진 않았으니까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뭐 조만간 또 워프레임 영상 찾아뵐 수 있으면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